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더 들어오라 했더니 다들 도망가 버렸네.
<laughs> 바쁘셔가지고.
<laughs> 그래요.
네.
아침에 연준 얘기들 했었는데 이제 전반적인 게 새벽에 어땠죠? 난 그때 안 깨 있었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연준 의사록 나올 때는 어떻게 그때부터 밀렸나요?
새벽에요. 새벽에 FOMC
아니면 기자회견 때부터 밀렸나요?
성명문이 3시 반에 나왔는데요.
성명 나올 몇 시에?
3시 반이요.
그때 깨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 해야 되니까.
야, 미안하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일찍 왔습니다. 네, 아무튼 3시 반 전후로 했을 때는, 이제 전에는 이제 좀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기자회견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좀 밀리는 모습 보여가지고, 기자회견에서 크게 경제에 대해서 안 좋다고 얘기한 건 아니었지만, 이제 기대했던 것만큼 추가 완화 정책이나 또 YCT 같은 그런 조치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줬기 때문에 조금 실망하는 모습 보였던 것 같고요. 오히려 또 경제 전망치에 대해서는 상향 조정을 했던 부분이 또 있었고, 또 내년도나 내후년도에 대해서는 또 하향 조정했던 부분이 있어서 다소 중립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제 이제 뭐 이게 이제 미국 증시가 좀 주춤한 것도 있지만 또 보기에 따라서 참 이 연준이라는 게 해석들이 달라지잖아요.
네.
오늘 자료 이제 나왔는데 좀 일단 들어보고 저도 아침에 이거 몇 군데 물어봐가지고 얘기 좀 했었는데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그냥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연준이 이렇게 오랫동안 그 뭐였죠? 그 문장 바뀐 게 뭐 조화로운에서 뭐 바뀐 거 있었잖아요.
문장이 목표 물가 원래 치였잖아요. 2% 목표 물가 치였기 때문에 symmetric 해가지고 이제 상하방 이제 2% 기준으로 조금 상회하거나 하회하는 수준을 이제 2% 목표치로 했었는데, 이거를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AID로 바뀌었잖아요.
예.
평균 물가치로 바꿈으로써 이제 2%를 하회하는 기간이 계속 지속되었기 때문에 향후에 2%를 상회하더라도 평균적으로 2% 물가를 맞추겠다라는 식으로 문구를 조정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내년도부터는 아무래도 기저효과 때문에 물가가 조금 상승할 거란 전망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물가가 상승하더라도 연준은 이제 물가 이제 급등을 좀 덜 반영함으로써 이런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하겠다라는 거를 조금 시사하기 위해서 도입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장기적으로 굉장히 가겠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반응이 이제 제일 많았던 게 오늘 하여튼 그 외신들에서 제일 관심이 높았던 건 이제 레이 달리오 얘기가 나와가지고 어제 <laughs> 퓨어 알파가 완전 수익률이 너무 엉터리니까 뭐 그 얘기 나왔었고, 카더라 통신인데 블룸버그에서 하니까 이제 많이들 오늘 회자된 거고, 두 번째는 그리고 연준 어제 이후에 많은 곳에서 이거 이렇게 앞으로 몇 년간 계속 안 좋다는 얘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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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식의 반응을 많이 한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재정정책 쓰면 좀 살 것 같은데 그것도 거의 뭐 그게 이제 뭐 그렇잖아요. 연준에서 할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네. 그래도 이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이제 그 재정적 조치 추가 부양책에 대한 필요성을 또 언급하긴 했거든요.
막 애걸복걸 하니까 뭐 재정정책 없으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시장은 이거 생각보다 되게 오래 가겠구나 뭐 이런, 그러니까 주식쟁이들은 그 생각을 많이 해요 지금 우리의 연구.
네.
그런 시각에서 본 건데, 그럼 우리 오늘 자료 봅시다. 점도표랑 연준 그 자체만 놓고 한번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예, 시작하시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사실상 이제 2023년도까지 포함된 점도표가 오늘 처음 발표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이걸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은, 그러니까 너네들의 예상보다 오랜 기간 동안 완화 정책을 펴줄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걱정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식 정도만 해석하는 게 맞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앞으로도 너무 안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이러한 저금리를 오래 유지한다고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저금리 정책을 오래 유지해주겠다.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장기화해주겠다라는 걸 좀 시사했다. 이 정도로 해석하는 게 조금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FOMC 전반적인 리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뭐 예상대로 기준금리라든지 자산 매입 규모는 유지를 했습니다. 다만 이제 원래는 이제 만장일치로 동결을 해왔었는데 이제 오늘은 두 명의 위원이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게 예상됐던 거예요? 아니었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인상이나 인하 뭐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모르겠지만 그 against라고 이제 문구가 나와가지고 내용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의사록 나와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댈러스 연은 총재랑 이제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가 반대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기존에 닐 카시카리 같은 경우는 비둘기파적으로 조금 성향을 해석했던 분이었던 거고요. 이제 카플란 총재 같은 경우는 중립적인 매파의 성향을 가지고 있던 분이었어요. 원래는 이제 코로나 이전에 보시면. 근데 이 두 분이 각각 이제 의견을 내셨는데, 이제 카플란 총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러한 코로나 같은 그런 이벤트를 극복을 하고 완전 고용을 도달한 다음에 이제 물가 역시도 지금 새로 명시한 물가 목표를 도달했을 경우에는 그때까지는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펴는 거엔 동의를 하지만 향후에 통화 정책 이제 금리 조정 같은 부분에서 좀 더 유연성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냈어요. 반면에 또 이제 닐 카시카리 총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물가 같은 경우에 근원 물가가 2%에 도달했을 때까지 지금과 같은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사실상 이걸 인하를 뭐 주장했다든지 인상을 주장했다든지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수의 위원들과는 좀 반대되는 의견을 폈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OMC에서 주목하실 부분은 사실상 물가 관련된 문구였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제가 페이지에 적어놨지만 주요 문구 변화에서 이제 1번 같은 경우가 기존의 2% 물가 목표치에서 이제 평균 물가 목표제로의 이제 전환을 이제 의미하는 문구였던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가 forward guidance 조정이었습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향후에 평균 물가 목표제를 이제 도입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앞으로 2%를 상회하는 물가가 나오더라도 연준은 금리 인상을 전제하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만큼 이번 forward guidance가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파월 의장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것이 좀 더 중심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 또 이제 이거에 대해서 forward guidance에 대해서 조만간 다른 변화를 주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이제 이러한 입장, 지금의 얘기하는 입장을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할 것 같다라 전망을 하고 있어서요.
뭐 그건 새로운 얘기가 아니고 뭐 다 알고 있던 얘기 아니었나, 그 얘기들은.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런 얘기를 해줄 거라고 예상을 했고, 동결, 금리 동결, 자산 매입 동결.
뭐 거의 똑같이 나왔는데 이제
네, 맞아요. 정책 측면에서는 사실상 예상하는 만큼 이제 예상했던 대로 됐던 거고요.
이렇게
그래서 아무튼 이제 당분간 또 이제 완화적인 스탠스에 무게를 둔 정책이 지속될 것 같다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늘 발표된 거 보시면은 점도표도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 그래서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제 2023년도가 최초로 들어간 점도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그림 2번인데요. 이제 2021년도까지는 만장일치로 금리를 제로금리로 동결을 해야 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2022년도까지도 이제 16명의 위원이 기준금리를 제로금리로 동결을 해야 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2023년도 같은 경우는 13명의 위원이 제로금리를 동결을 해야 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서 최소한 2023년도까지는 이러한 저금리 기조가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수정 경제 전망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난 6월 전망치가 올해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 6.5%였습니다. 근데 이 수치에서 이제 마이너스 3.7%로 조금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이제 마이너스 성장치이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하게 긍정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일단은 생각보다 이제 코로나19가 끝난 다음에 보복적인 소비라든지 좀 경제 지표들이 개선될 수 있는, 빠르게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반영이 됐다라 보고 있고요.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제 지난 60일 동안 생각보다 빠르게 경제가 회복이 되었다. 다만 향후의 경제 회복 속도는 좀 둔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상향 조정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경제 전망치 같은 경우는 올해 전망치가 조금 상향 조정된 대신에 내년, 내후년 이제 전망치가 조금씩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이것들은 이제 코로나19로 인한 기저효과들이 다 반영된 것들을 다 이제 전망을 한 거다라 봤을 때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중립적으로 해석하는 게 맞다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페이지 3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주요적으로 보고 있는 연준에서 보고 있는 지표들을 넣어놨어요. 실업이나 뭐 고용 관련된 지표들이 조금은 개선되고 있지만 여전히 이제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는 안 좋은 상황이 되고 있는 거고요. 신규 주택 착공 건수라든지 소매 판매 역시도 개선은 되고 있지만 이제 향후에 조금 개선 속도라든지 그 폭이 제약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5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번 잭슨홀 미팅에서 나왔던 얘기들을 조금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이 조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존에 연준에서 정책을 펼 때 사실상 완전 고용 숫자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deviation이라 해서 편차를 중심으로 봤잖아요. 그래서 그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을 기준으로 상회를 했을 때는 좀 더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펴주고 자연 실업률보다 낮은 경우에는 조금 긴축을 가져가는 스탠스를 보였었는데, 이제 지난번에 잭슨홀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그러니까 그 부족분에 대해서 좀 반응을 하겠다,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은 뭐냐면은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을 하회하더라도 이걸 용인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필립스 곡선 생각하시면은 실업률이 낮아지면은 물가가 상승을 하고 이제 물가가, 그러니까 실업률이 높아지면 물가가 하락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요즘에 잘 안 먹히고 있기 때문에 실업률을 낮게 가져가더라도 물가가 그만큼 빠르게 급등하지 않을 것으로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을 하회하더라도 이제 물가가 이제 크게 상승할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을 하회하더라도 선제적 금리 인상은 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얘기해 준 거고요. 플러스해서 이제 AIT 도입을 얘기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평균 물가를 2%로 유도하는 정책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여태까지 2%를 하회하는 숫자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를 상회하는 숫자가 나오더라도 평균 2%를 맞추겠다라는 정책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에, 내후년도에 물가가 급등이 나오더라도 기준금리를 조정하는 그런 정책 조치는 조금 지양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한 배경이라든지 전문에 대한 해석은 다음 페이지에 넣어놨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리서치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해를 하시는데, 특히 최근에 이제 주식 처음 입문하시는 말고 이해 안 가시는 자료 한번 읽어보시라. 이걸 다 일일이 설명해 드리기는 저희가 뭐 여기가 무슨 학교도 아니고 그럴 수는 없는 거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연준이 현재 상황을 어떻게든 탈출하기 위해, 어떻게 보면 경기가 좀 인플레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든 경기 살리려면 용인을 하겠다는 의미인데, 사람들이 또 이걸 너무 오버들 해석해서 뭐 인플레 나게, 뭐 연준이 못하러 인플레 나게 <laughs> 만들어요.
네. 네. 네, 그렇게 하진 않죠.
그러니까 그건 아니죠.
네.
경기가 이제 좀 너무 약하니까 그 부분을 하려는 거고, 그리고 하나 연준이 이제 보통 이제 주식, 최근에 하여튼 좀 제가 뭐 이렇게 주식 처음 들어오시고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질문들이 굉장히 쉽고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 잊지 마셔야 되는 게 보통 학교 다니실 때 이제 경제학들을 배우시거든요. 경제 원론이나 뭐 특히 경제과 출신들 뭐 화폐금융론도 배우고 뭐 미시킨 책도 받고 하니까 이제 그 교과서에 나온 얘기는 뭐 이제 화폐 수량설 나오고 뭐 중앙은행은 어떻게 그거 연준이 변한 지가 꽤 오래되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그런 법칙, 원칙이 조금 현실 세계에 적용 안 되기 시작했던 게.
그렇죠. 그리고 나서 뭐 돈을 풀면은 무조건 뭐가 되고 뭐 MV는 M이나 늘면 그 요새 하도 유튜브가 유행하니까 이제 너무 그런 식의 <laughs> 무슨 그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뭐 여기서 저희 이베스트 이리온이라는 곳이 뭐 그런 걸 강요해드릴 것은 아니지만 또 최근에 너무 쉽게 그런 걸 접하다 보니까 좀 너무 잘못되게 전파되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우혜영 연구원도 이제 사실 대학 졸업하고 와서 여의도 들어와서 하면서 데이터 상당히 풍부하게 다루잖아요.
네. 그렇죠.
학교에서 교수님들 밑에서 할 때보다 그렇지 않나요?
보다, 네. 그렇죠. 블룸버그 단말기도 있고 데이터 볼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저희 데이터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렇게 좀 찾아보고 저희가 이제 방송은 한 번도 안 했는데 우리가 매주 연준 페이퍼를 뒤지잖아요.
네.
그렇죠? 우혜영 이제 아래만 시키고 안 하나 이제?
아니에요. 저도 많이 보죠.
같이 하죠.
네.
깜짝깜짝 놀라지 않아요? 그 여러 가지 페이퍼들의 다양성에 대해서.
어떤, 아, 네, 엄청 많이 나와서 다 보지는 못할 정도로 많이 나와서.
당연히 누가 그걸 어떻게 봐요.
네.
근데 뒤다 보면 얼마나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발 그 얘기 좀, 하도 유동성 유동성 해가지고 뭐 돈이 풀렸으니까 뭐 그래서 유통 속도가 떨어지니까 이것도 참 올드한 얘기인데, 그쵸?
네.
내생적 화폐 내생성에 대해서 그걸 수요가 만드는 거, 화폐 수요가 만드는다는 것도 이미 된지 되게 오래됐고 너무들 다 이쪽으로만 얘기들 하셔가지고 저도 피로감을 느낍니다. 여하튼 어제 연준을 약간 저는 그 시간에 이제 잘 안 깨 있지만 이렇게 저희 애널리스트는 깨가지고 듣는 거죠. 근데 많이들 보는 게 언제 반응했냐는데 시장이 <clears throat> 제가 또 이해한 바로는 근데 연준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까지 끝나고 기자회견 중부터 끝나고 나서 다들 왜 이렇게 파웰이 목을 매냐는 거죠, 지금 재정정책에.
이제 수단이 없는 거를 <laughs> 시인한 느낌을 받긴 했어요.
그 느낌을 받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파웰이 왜 이렇게까지 재정정책에 목을 매지?
플러스에서, 그러니까 기자회견에서 연준은 탄약은 있다.
응.
아직 충분히 있다.
아니 말을 <laughs> 그렇게 하는데 다들 뭐야.
이렇게 말을 한 게 좀 <laughs> 걸려요. 네.
그리고 야, 경기가 전도표 보고 나서 다 느낌은 야, 앞으로 내년도 완전히 튼 거야?
이런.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의 이제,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좀 이렇게 변동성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약간 그걸 뒤집어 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제 느낌이에요. 이건 뭐 제가 이코노는 아니고 이코노미스트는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런 시각에 접근한다면 오늘 새벽에 물론 미국은 계속해서 균열이 오고 있는데 미국이 균열이 있다 없다 우리나라는 하여튼 우리 개인 유동성의 힘으로 버티고 있고 오늘도 아마 좀 밀려도 아마 또 엄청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과연 지금 전반적으로 느낌은 펀더멘탈은 약화되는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그 무게를 유동성의 힘으로 얼마나 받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서. 왜냐면 뭐 자인해야 되는 게 저희들은 한 9월은 좀 쉬어간다 입장이었는데 뭐 9월이 좀 고점 넘어왔으니 뭐 저기서 제가 뭐 자신 있게 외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저희 view를 안 바꾸는 이유는 저희가 view를 가져왔던 메인 시나리오 변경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실적 시점 보면서 결정하려고 하니까 여하튼 연준도 그런 시각에서 보면 오늘 이때 여기 사실 최강 이코노미스트 좀 들어오라고 했더니 여기 도망갔나 본데 내가 이런 말 할까봐 나간 것 같은데 <laughs> 상당히 흥미로운 이번 연준이었어요. 왜냐하면 별 얘기 없었는데 막 확대 해석들이 많은 느낌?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 조금.
오늘 온갖 얘기가 나오는데 듣고 있으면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저는 지금
그러니까 하나를 가지고 사실 어제 증시도 빠졌는데 채권 시장도 조금 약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이제 어떤 부분들을 자기가 해석을 하는지에 따라서 조금 움직였던 것 같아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경기를 안 좋게 본 거라면 뭐 이런 저 채권시장도 반응이 있었어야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뭐 참 헷갈리는 연준 위원도 이제 아까 지나가다 잠시 말했는데 무슨 전부 다 이제 뭐 against란 표현이 결국 뭐 인하다 인하다 얘기는 했지만 뭔가 합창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
네, 조금. 그러니까 이견이 조금 나올 수 있구나.
이견이 나왔구나. 그러면 시장에 있는 사람들은 놓치지 않거든요. 그러면 금리가 오를 수도 있는. 무슨 금리가 튀면 성장주들은 또 약간 기스가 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까지 아침에 막 논의를 하면 내가 마지막에 하는 말은 이거였어요. 그냥 지켜보자고요. 지금 여기서 왜 급하게 하냐는 거지, 내 말은.
네.
모르겠는데. 지금 잘 헷갈리는데. 그런 상황.
대선 전, 그러니까 미국 대선 전에 마지막 FOMC 때문에 조금 이걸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냥 일단은 지켜보자. 이게 진짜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오늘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이거 좀 보다가 결론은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제가 읽었던 책들 중에서 참 좋아하는 문장들 찾아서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제 파일이 있는데 피터 린치가 했던 말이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좀 매크로가 헷갈리고 이런 시간이 오면 이건 뭐 우혜영 연구원 있으니까 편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이때 이제 막 헷갈리니까 포트폴리오 조정들을 막 우왕좌왕해서 매매만 많아지고 포트 rebalancing만 많아지다가 수익률은 개판 나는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잡초에 물을 준다는 거예요. 잡초. 그러니까 막 좀 펀더멘탈이 위치하지 않은 종목들을 그냥 어떤 인기에 따라서 요즘 유행한 내러티브라는 단어를 많이 유행하니까 그리고 꽃을 꺾어버린다는 거죠. 좋은 꽃들은 버려버리는 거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실적은 나쁜 주식은 팔고 실적은 좋은 주식은 보유해야 된다. 이게 좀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아침에 계속 이 말만 하고 있어요. 그냥 시장 얘기 물어보면 나 모르겠으니까 좋은 건 하고 우리가 원래 월요일 날 이번 주에 그 자동차 바이콜에서 몇 군데 전화 올 때마다 시장 얘기 그만하시고 자동차 사세요.
<laughs>
자동차 사세요. 이게 마다 그러는데 일단 지켜봅시다.
네.
연준은 어제 상당히 재밌었어요. 저도 어제 4시쯤 일어났는데 저는 그걸 보는 게 아니라 CNBC를 봤는데 아래 문장 흐르는 거 영어를 알아듣는 거 아닌데 그래서 근데 재밌더라고.
아, 네. <laughs>
그러니까 그 CNBC 보신 분들 기억했지만 뭐 막 애들 이제 좀 그래서 상당히 재밌는 마지막 연준이어서 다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전에. 그래서 오늘 어떨지 궁금한데요. 뭐 할 수 있는 거 합시다.
네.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